여러분 안녕하세요. 중국어 비법 알려주는 성룡쌤입니다. 여러분, 而且하고 而 정말 같나요? 어, 사실 같은 부분도 있지만 다른 부분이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而且는 무슨 뜻이냐면 제일 기본 뜻은 바로 게다가의 뜻입니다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어, 这个苹果很大. 이 사과는 아주 커요. 而且 게다가 很甜. 크면서도 달아요. 그런 뜻이에요. 맞죠? 어, 또 보겠습니다. 那个女孩 그 여자는 很高, 키 큽니다. 키 크면서도 어때요? 很美, 아주 예쁩니다. 뭐뭐 게다가는 而且의 제일 기본 뜻입니다. 그런데 而의 제일 기본 뜻은 뭐냐면 而은 사실 게다가의 뜻이 아니라 뭐뭐 앞뒤를 대조하는 것입니다. 그만 그 예를 보겠습니다. 那这个苹果很大, 맞죠? 而 쓰면요 다른苹果를 말합니다. 而那个苹果, 이 사과는 큰데 그 사과는 어때요? 那个苹果很小, 작네요. 크는데 이거는 작습니다. 이 두 개를 대조하는 것이에요. 오케이? 어, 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어, 那个女孩很高. 아, 그 여자애는 아주 키 큽니다. 而 쓰면은 다른 여자를 말합니다. 这个女孩这女孩很矮 키가 작습니다. 그렇죠? 대조를 하는 것입니다. 대조하는 것은 A의, 而의 제일 기본 뜻입니다. 그러면 어디서부터 문제가 생기냐면 사실 이 而은 사실 而은 또 게다가 이런 뜻이 있습니다. 맞죠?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. 무슨 조건이냐면 부사가 없을 때. 오케이. 그럼 무슨 소리냐면 앞에 이, 이 예를 볼까요? 음, 카피해 보겠습니다. 이 표현을 而로 대체하고 싶어요. 그러면 앞에 이 부사를 없애야 됩니다. 없애고 부호도 없애고 且도 없애고 부사도 없애고 에 이렇게 마무리합니다. 这个苹果大而甜,大而甜 들어보도 되게 매끄럽죠? 大而甜 이런 상황에서만 而 게다가의 뜻이 있습니다. 아래도 볼까요? 那个女孩高而美 맞죠? 高而美 아, 들어도 되게 자연스러워요. 맞죠? 高而美大而甜 이런 상황에서만 而 게다가의 뜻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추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위쪽 그 두의 상황은 더 중요합니다. 오케이, 그러면 더 추가할게요. 어, 而도 어떻게 많이 사용하냐면 어, 因为 땡땡땡 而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습니다. 비슷한 표현은 바로 因为 여러분 되게 익숙하는 所以 뭐 때문에 이런 뜻이에요. 어, 이런 표현이 있었습니다. 你说女人啊，여자는 어, 不是 뭐 하는 것이 아니라 不是因为美丽而可爱. 오케이. 어떻게 번역하면 좋을까요? 여자는 예쁘기 때문에 귀여운 것이 아니라, 오케이. 그러면 而是 아, 이 而은 대조합니다. 대조 앞뒤 대조하는 것이죠. 而是因为可爱而美丽 귀엽기 때문에 예쁜 것입니다. 오케이. 자, 이 표현은 바로 중국 남자가 어떤 스타일 여자를 좋아하는 것입니다. 학교에 있을 때 되게 귀여운 이런 여자가 되게 인기 있었습니다. 그러면 남자 인기 있는 것은 키도 크고 어, 마른 남자, 高而瘦 아, 맞죠? 저희 이런 스타일은 어, 이런 인기 없는 것이 <laughs> 아니지만요. 高而瘦보다 인기는 없었습니다. 高而瘦 이런 남자 인기 있고, 이런 귀여운 스타일, 因为美丽,因为可爱 귀엽기 때문에 예쁜 것입니다. 오케이, 귀여운 여자가 되게 인기 있었습니다. 아, 그래서 이 표현 女人不是因为美丽而可爱，而是因为可爱而美丽 이 표현 외워두셔도 되고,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因为 땡땡땡 而 이런 사용하는 방법이고, 이 而是는 대조 이런 뜻입니다. 이 부분 더 중요합니다. 오케이. 그래서 두 개, 추가 두 개, 因为而, 즉 因为所以랑 비슷합니다. 그리고 而 게다가의 뜻으로 쓸 수 있지만 부사가 없는 상황에서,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而가 나오면 앞뒤 대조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요. 而且는 게다가 이런 뜻으로 사용합니다. 그러면 而且하고 而의 핵심 부분 다 여기 있습니다. 오케이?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여러분 기다리겠습니다. 再见.